방송통신 융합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국내 방송 환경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이에 힘입어 국내 방송 장비 산업은 연평균 7%씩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도에 전선영 기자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시간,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볼 수 있는 동영상 콘텐츠들. 여기에 한층 진화된 3D 기술이 첨가돼 실제와 같은 생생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바로 디지털로 전환되면서 구현된 최근의 방송 환경입니다. 여기에 통신까지 융합돼 국내 방송장비 산업은 그야말로 새로운 전기를 맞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방송장비의 실수요자인 방송사들이 디지털로의 전환을 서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힘입어 국내 방송장비 산업은 연평균 7%씩 성장해 오는 2018년까지 3조 5천억 원에 달할 전망입니다. 하지만 10억 원 미만의 영세 중소기업들이 전체의 43%로 높은 비중을 차지해 스타기업 육성이 시급합니다. 기술력과 마케팅에서 열세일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최근 방송의 디지털 전환과 방통 융합 등 방송의 패러다임 변화는 IT 강국인 우리에게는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2009년 방송장비 고도화 계획을 수립하여 R&D에서부터 마케팅, 인프라 구축에 이르기까지 종합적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방송사의 국산화율은 15% 수준. 지식경제부는 방송장비의 국산화율을 높이기 위해 기술 개발과 인프라 등을 지원하는 고도화 체계를 갖추고 특히 중소기업들을 위한 마케팅 지원을 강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itstv 산업뉴스 전선영입니다.